안녕하세요. 자유유튜브더 자윤입니다. 자, 오늘은 삼성전자 주가 지금이 바닥인 이유 5가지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난 2021년 8월은 우리나라 증시에 있어서 충격의 8월이기도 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필두로 반도체 업종 주가 큰 폭으로 내렸고, 반도체 업종 주가뿐만이 아니라 다른 기업들의 주가도 크게 하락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절망적으로 시장을 바라볼 게 아니라 시장에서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과연 우리나라 시장이 올라갈 여지가 있는가, 삼성전자 주가에 대해서 논란이 많은데 과연 올라갈 수 있을까, 이제 바닥을 찍었나, 그렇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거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 시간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삼성전자 주가 지금이 바닥인 이유 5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올해 초만 해도 10만전자 갈 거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자, 그때 당시 9만원을 넘어서고 10만원이 코앞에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기대감이 형성되고 나서 8개월 만에 삼성전자는 7만전자로 화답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7만전자가 된 데에는 외국인의 역대급 매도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는 6만전자 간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6만전자 갈 것인가? 자, 개미들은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힘듭니다. 1월에 들어온 개미들, 우리나라 지수는 그동안 오르긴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가파르게 오른 종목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삼성전자에 물린 개미들, 자, 삼성전자 좋다 해서 샀는데 지금 8개월째 이렇다 할 수익을 내기는커녕 마이너스 수익률에 머물면서 주식시장이 쳐다보기도 싫은 지경에 이르렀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왜 이렇게 삼성전자가 많이 떨어졌냐? 특히 여기 보시면은 8월 달에 큰 폭으로 떨어졌는데요. 자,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거세게 나왔다는 겁니다. 자, 외국인들 8월에 외국인들 11연속 삼성전자 매도 행진을 이어갔는데 이때 매도한 금액만 거의 7조 원에 가까이 되는데 이런 7조 원에 가까운 금액을 개미들이 다 받아 먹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자식 물려줄 거다. 자, 올해는 10만전자 힘들지만 언젠간 가겠지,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힘든 나날들 절정을 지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바닥인 이유 5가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바닥인 이유 첫 번째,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살아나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주가 떨어진 건 반도체 때문이 아니에요? 라고 반문을 할 수도 있겠지만, 자, 반도체도 중요하지만 사실 삼성전자 주가 움직이는 요소 중에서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스마트폰, 즉 IM 사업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삼성전자 안에 반도체만 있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 사업부, 가전 사업부, 그리고 디스플레이 사업부 등 여러 사업 분야로 나눠져 있는 거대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이익 측면에 있어서도 이 IM 사업부, 스마트폰을 포함하는 IM 사업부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이 살아난다는 거 주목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삼성의 폴더블폰, 초반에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내에서만 100만 대에 육박하고 있고 전세계 1000만 대 이상 팔릴 것 같다. 자, 그러면서 지금 초반에 흥행을 하면서 물량이 없어서 못 팔 정도다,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성의 주력 스마트폰이 잘 팔리면 어떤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가? 주력 휴대폰이 잘 팔리면은 중저가 폰 판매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얻어낼 수가 있겠죠. 삼성전자 스마트폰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진다는 거죠. 최고급 폰, 최신 기술, 여러 가지 측면에 있어서 긍정적인 이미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중저가폰 판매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갤폴드 3, 플립3가 잘 팔리면서 위기의 삼성 스마트폰을 구할 수 있을까? 이게 이제 관건인데요. 자, 그렇다면 제가 첫 번째 이유로, 바닥인 이유 첫 번째 이유로 왜 스마트폰을 이야기하는가? 자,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면요. 자, 사실 삼성전자의 외국인 보유 비중, 주가 흐름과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자, 그런데 삼성전자의 외국인 보유 비중을 살펴보니까 여기 회색이, 뒤에 있는 회색이 스마트폰 영업이익이고, 자, 주황색이 반도체 영업이익입니다. 자, 그런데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과 비슷한 양상을 띠는 외국인 보유 비중을 살펴보니까 스마트폰 영업이익과 비슷한 흐름을 보인다는 거죠. 반도체보다는 스마트폰의 실적에 따라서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의 비중을 늘리고 줄이고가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거의 회색하고 빨간색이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주황색은 약간 다른 흐름을 보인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도체 영업 부분이 최고 영업이익을 찍었을 때 외국인들은 오히려 팔아치웠다는 거죠. 그런데 2011년에서 13년 사이에 스마트폰 이익이 매우 크게 올라갔을 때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많이 사들이면서 주가도 많이 올라갔던 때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어떤 소식이 나왔습니까? 최근에 2021년 2분기 실적, 역대급 실적이다, 서프라이즈다, 반도체 최고 이익이다, 이런 이야기 많이 나왔지만 주가가 꼬라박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 소식 이면에 보니까 2분기 IM 부문 실적은 1분기에 비해서 부진했다. 자, 그러면서 갤럭시 21의 출시로 플래그십 효과가 소진된 탓이고, 자, 영업이익은 26% 감소하면서 전년 수준으로 유지했다. 전년 수준으로 유지했다는 말은 팬데믹으로 인해서 판매가 최악으로 치달았던 작년하고 비슷한 수준을 유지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스마트폰은 2분기에 매우 부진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매우 부진한 스마트폰 실적이 나오고 나서 8월부터 주가 꼬라박기 시작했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외국인들의 삼성전자 매수 매도 알고 보니까 IM 부문 스마트폰 이익에 민감하게 반응하더라. 자, 그런데 앞서 우리가 어떤 내용 살펴봤습니까? 지금 삼성전자가 갤럭시 노트 대신에 이제 플립 자, 폴더블 폰을 전략폰으로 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굉장한 흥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긍정적인 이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입니다. 삼성전자 외국인 역대급 매도가 나왔다. 자, 그리고 외국인 지분율은 지금 4년 내 최저 수준에 머물렀다는 점 우리가 주목해야겠습니다. 자, 이번에 8월에 역대급 매도가 나왔습니다. 일간 매도로 봐도 역대급이고 주간 매도로 봐도 역대급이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빨간색 아래쪽으로 가는 게 매도인데요. 자, 지금껏 이만한 매도가 없었다는 거죠. 2013년에 이렇게 간헐적으로 있었고, 그 다음에 2016년부터 2018년 초까지 이어진 반디장세가 끝날 때 삼성전자의 매도가 이렇게 있긴 했지만 이 정도로 단기간에 매도가 나온 것은 10년 내에 없었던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 너무 많이 팔아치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외국인 지분율은 51% 수준으로 4년 만에 최저치 수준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자, 외국인들도 이제는 더 이상 삼성전자를 팔아치우기보다는 이제는 관망을 하거나 다시 사들여야 되는 그런 시점이 다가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4년 만에 최저란 말은 2016년도 반디장세가 시작되기 전에 자, 반도체 업황이 완전 바닥을 찍었을 때, 최저 바닥을 찍었을 때 그 수준까지 떨어졌다는 겁니다. 자, 완전 바닥을 찍고 이제 반도체 업황이 살아나기 시작하던 그 시절까지 떨어졌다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주가 수준은 언제 수준이냐? 2016년 반디장세가 시작되기 전 완전 반도체 업황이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기 직전, 최악의 상황에 직면해서 바닥을 찍고 반등하기 직전 수준까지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유로 IT 섹터 내에서 외국인의 보유 비중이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다는 겁니다. 자, IT 섹터 내에서 삼성전자의 비중이 그만큼 많이 낮아졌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이유하고 사실 연결되는 겁니다. 삼성전자 역대급 매도 나오고 보유 비중이 지금 4년 내 최저니까 당연히 IT 섹터 내에서 삼성전자의 비중이 낮아졌겠죠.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11년 만에 거의 최저치 수준으로 삼성전자 보유 비중 떨어졌고요. 전체적으로도 지금 IT 섹터 보유 비중이 6년 내에 최저 수준까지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이제는 삼성전자를 더 많이 팔고 싶어도 약간은 부담되는 수준까지 내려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지난 10년 동안 보면은 상위 5개 종목, 외국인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상위 5개 종목의 보유 비중을 보면은 이렇게 5개 종목 90% 선을 유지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를 이렇게 주구장창 팔았단 말은 다른 것들을 샀다는 말입니다. 상위 종목 중에서. 자, 그런데 다른 상위 종목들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사실은 좀 부담스러운 위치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너무 많이 오른 것들에 대한 매수를 보류하고 많이 떨어진 삼성전자에 대해서 매수를 고려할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과도한 우려로 인해서 급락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반등을 준비할 때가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 메모리 반도체 업황 둔화 우려가 이미 선반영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을 이미 선반영한 주가 수준이다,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삼성전자 주가가 큰 폭으로 떨어진 표면적인 이유는 메모리 반도체 업황 둔화 이야기가 나오면서 외국인들의 매도 리포트가 나왔고 거기에 따라서 공매도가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주가는 많이 떨어졌죠. 자, 그러면서 외국계 증권가를 중심으로 해서 목표 주가를 줄 하향하면서 외국인 매도가 많이 나왔는데, 자, 이런 것이 지금 이미 최악의 업황을 선반영한 주가 수준까지 떨어졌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메모리 고점론 기후였나, 매출 전망 또 상향된다면서 지금 증권사 사이에서도 매출 전망, 반도체 시장 업황 전망에 대해서 의견이 엇갈리고 있다는 점이죠. 자, 그러면서 지금 반도체 고점 우려 나오는 상황 속에서도 WSTS 글로벌 반도체 협회에서는 내년까지 반도체 업체의 매출 더 증가할 것이다, 이런 전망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미 지금 주가 수준은 최악의 반도체 시장을 상정한 주가 수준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메모리 반도체 가격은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작년 말부터 메모리 반도체 가격, 자, D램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올해 지금 횡보했었고요. 그러다가 지금 7월부터 하락하기 시작했고, 자, 반도체 매도 리포트 나오고 삼성전자 매도 리포트 나오고 목표 주가 하향하면서 엄청나게 주가 떨어졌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반도체 가격이 꺾인 거에 비해서 주가가 과도하게 떨어졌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다는 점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일부 증권가나 업계에서는 우려가 과도하다, 매출은 증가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다는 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뭐 영상으로 따로 다루지는 않았지만 삼성전자의 주가 하락의 표면적인 이유인 메모리 반도체 시장 업황 둔화, 이것이 사실은 병목 현상과 관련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병목 현상으로 인해 가지고 가격 변동폭이 심해졌다, 이렇게 우리가 그냥 좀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더 다룰 거고요. 어쨌든 지금 메모리 반도체 업황을 두고 벌어지고 있는 설전, 우려가 선반영되어서 주가가 과도하게 하락했다는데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자, 그리고 바닥인 이유 5가지. 자, 외국인 자금 귀환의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는 점입니다. 자, 역사적으로 잭슨홀 미팅 이후에 emerging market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았다. 즉, emerging market으로 돈이 더 몰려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잭슨홀 이후에 신흥국의 주가 회복이 평균적으로 더 높았다는 거죠. S&P 500과 비교했을 때 말입니다. 자, 그래서 시장별로 봤을 때 미국 시장보다는 이렇게 신흥국에 대한 영향력이 더 컸고, 그래서 emerging market이 더욱더 높은 상승률을 보였다는 겁니다. 자, 이런 현상은 2010년대 이후에 지속적으로 나타났던 현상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차트 3개 가져와 봤는데, S&P 수익률과 전세계 시장 수익률, 그리고 신흥국 시장 수익률 추이입니다.
평균적으로 2010년 이후에 잭슨홀 미팅 이후에 S&P 500의 평균 수익률과 그다음 신흥시장 평균 수익률 그리고 전세계 시장 평균 수익률을 보면은 잭슨홀 미팅이 있기 전에 하락률로 따지면은 이머징 마켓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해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그런 경향이 보였죠. 자, 그에 비해서 S&P 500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평균적으로 봤을 때 1% 미만의 하락률을 보여왔습니다. 자, 이머징이 평균적으로 5%가량 하락해왔던 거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낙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회의가 끝난 이후에 S&P 500 같은 경우 평균적으로 1.5%포인트 정도 상승한 데 비해서 이머징 마켓은 약 2% 정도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전 세계 주식시장 평균보다 조금 더 높은 수치를 보여줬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잭슨홀 이후에는 이머징 마켓이 좀 더 탄력을 받으면서 상승할 가능성, 즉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이머징 마켓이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 뭐가 또 우리나라 증시 삼성전자한테 긍정적일 수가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은, 자, 보면은 지금 최근에 어떤 흐름이 나타나고 있느냐, MSCI 코리아, 즉 EWY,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EWY ETF가 최근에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증시가 반등하는 모습하고 비슷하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MSCI, 자, 이머징 마켓 ETF EEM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낙폭의 기울기로 보면 우리나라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는데, 자, 이것은 삼성전자의 하락과 깊은 연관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주목한 거는 러셀 2000이 자, 잭슨홀 미팅 이후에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 잭슨홀 미팅 이전에도 상승하다가 얕은 조정 그리고 큰 폭의 상승 이렇게 나왔다는 겁니다. 자, 러셀 2000 같은 경우는 중소형주 중심이었는데 그동안 S&P 500이나 나스닥에 비해서 약세를 보였는데, 자, 잭슨홀 미팅을 전후해서 자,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러셀 2000의 강세는 사실 자, 이머징 마켓 지수, 우리나라의 EWY와 EEM과 자, 깊은 관련이 있는데, 자, 이렇게 EWY와 EEM이 상대적으로 강한 반등, 상승 추세로 돌아선다면은 우리나라 대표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자금이 몰려들어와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몰려들면서 자, 지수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자, 어쨌든 지금 EM과 EWY 그리고 러셀 2000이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다는 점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지점이고, 자, EM과 EWY ETF 비중에서 삼성전자의 비중이 비교적 큰 편이라는 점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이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자, 이제 바닥이라고 생각할 만한 다른 이유 찾아보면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해 드릴 수도 있겠지만, 자, 5가지만 오늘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물론 자, 하락의 이유를 찾으라고 해도 찾을 수 있습니다. 시장에는 언제나 긍정론자와 부정론자, 자, 즉 비관론자가 함께 있기 때문이겠죠. 자, 그렇지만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 즉 어떤 의견을 더 신뢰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비관론의 말을 들으면 그 말도 맞는 것 같고, 낙관론의 말을 들으면 낙관론 그 말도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판단의 문제이고 신뢰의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란 말이냐 말란 말이냐 이렇게 마지막으로 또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겠는데, 자, 저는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이제 바닥권이다. 굳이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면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는 견해를 제시하는 바입니다. 자, 그렇지만 시장에서 더 좋은 종목 그리고 기업에 투자해서 수익을 낼 자신이 있다면은 굳이 삼성전자를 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다른 더 좋은 종목이 있고 더 많이 상승할 종목, 더 뛰어날 종목, 더 많이 성장할 기업이 있는데 굳이 삼성전자를 살 필요가 있냐? 그 종목에서 더 높은 수익률을 취하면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거나 삼성전자에 관심이 있거나 삼성전자를 가장 신뢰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지금 팔지 말지를 고민하는 때가 아니라 지금은 바닥권이기 때문에 이제는 마음 편하게 가져가도 될 만한 구간이다. 자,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제 거의 바닥을 찍었다고 본다. 이런 견해를 제시하는 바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삼성전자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을 절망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없는 타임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